안녕하세요. 한국공론포럼 박태순입니다. 우리가 지금 공론장의 구성과 관련해서 논의를 하고 있고요. 아, 지난 시간에 논의 결과를 정리하는 내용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오늘은 공론장 구성 끝부분이라고 할 수 있는 논의 결과를 그러면 어떻게 현실화할 것이냐라고 하는 문제를 다뤄보겠습니다. 어, 공론장에서 논의한 것이 논의로만 끝나는 경우도 있겠죠. 어, 어떤 문제에 대한 공감대를 형성한다든지 상호 이해를 증진한다든지 하는 경우에는. 그렇지만 대부분의 공론장에서는 의견을 같이 모아서 그리고 또 그 의견에 대한 동의 수준을 높여서 현실적으로 무엇인가를 드러나게끔 하기 위한 것이 목적이 아니겠습니까? 그 드러남, 공론장의, 공론장 논의 결과를 어떻게 현실화시킬 것이냐 라고 하는 문제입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동네에 노인복지회관을 만드는 경우에 노인복지회관의 위치라든지 내용이라든지 프로그램이라든지 이런 것에 대해서 주민들이 합의를 했다고 한번 가정해 봅시다. 그런 경우에 그것을 구체적으로 실현하기 위해서는 노인복지회관에 관해서 인허가권을 갖고 있는 행정기관과 그 문제에 관해서 논의를 할 수밖에 없게 되겠죠. 자율적으로 할 수 있는 부분도 있지만 건물의 용도라든가 건물의 구조라든지 이런 것과 관련해 가지고는 행정기관에서 아마 인허가를 받거나 뭐 그런 것들이 있을 겁니다. 그런가 하면 이제 프로그램에 관해서도 전문가들을 비롯해서 다른 분들의 자문이 필요한 경우도 있겠고, 이렇게 주민공론장 같은 곳에서 내용이 구성되어 있다 하더라도 그것을 현실화하기 위해서는 다양한 기관이라든가 정부와 논의를 통해서 이것을 현실화 시킬 수밖에 없게 되는 것이죠. 그런 경우에 이제 주민들의 모아진 뜻과 의지를 행정기관이라든가 국가나 지자체나 이런 곳에서 그대로 다 수용하는 것이 아니죠. 왜냐하면 이미 노인복지회관에 관해서 법으로 정해져 있는 내용들이 이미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크잖아요. 이런 경우에 어떻게 해야 되나요? 아무리 논의 결과가 모아졌다 하더라도 법과 제도에 저촉되면 그거는 포기해야 되는 것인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공론장은 새로운 권리를 그 생성하는 공간이라고 얘기했잖아요. 주민의 권력을 형성하는 공간이라고 하는 점에서 볼 때 필요한 경우에 정부가 이미 갖고 있는 법과 제도와 주민들이 공론장을 통해서 형성한 뜻과 의지가 서로 이렇게 견주면서 고쳐야 될 부분이 무엇인지, 또 상호 협력을 통해서 보완해야 될 내용이 무엇인지를 재구성할 필요성이 있는 것이죠. 만약에 주민들의 공론장을 통해서 모아진 의견이 훨씬 더 바람직하고 좋은 거라면 그것은 오히려 새로운 법과 제도로 구성돼야 될 것입니다. 이렇게 공론장에서 나온 의견과 국가나 행정기관이 갖고 있는 법과 제도 간에 길항적인 관계가 형성이 되죠. 경쟁과 협력이라고 하는 관계가 형성이 되고, 경쟁과 협력 과정에서 수없이 많은 논쟁이 발생을 하겠죠. 무엇이 더 옳고 무엇이 더 바람직하고 어, 무엇이 더 많은 사람들한테 편익을 제공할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을 가지고 어, 논쟁이 발생할 수 있잖아요. 그런 논쟁을 우리가 일반적으로 어, discourse, 담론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그 논쟁 과정에서 주민들의 뜻과 의지가 반영되는 그 힘을 우리가 의사소통 권력이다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결국 공론장에서 논의된 결과가 현실화되는 것은 자동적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그 공론장에서 논의 결과가 얼마만큼 공정성과 객관성을 띠고 또 설득력을 갖느냐, 기존의 법과 제도가 또 어떻게 구성되어 있느냐라고 하는 것에 의해서 결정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충분히 이해가 가셨을 거라고 봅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까지 육 회에 걸쳐서 공론장의 구성과 관련된 공부를 했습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